2021년 7월 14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9장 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 입을 정교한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그는 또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을 만들었으되 금을 얇게 쳐서 오려서 실을 만들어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에 섞어 정교하게 짜고 에봇에는 어깨받이를 만들어 그 두 끝에 달아 서로 연결되게 하고 에봇 위에 에봇을 매는 띠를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붙여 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은 또 호마노를 깎아 금테에 물려 도장을 새김같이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그것에 새겨 에봇 어깨받이에 달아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기념하는 보석을 삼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가 또 흉패를 정교하게 짜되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하였으니 그것의 길이가 한 뼘, 너비가 한 뼘으로 네 모가 반듯하고 두 겹이며 그것에 네 줄 보석을 물렸으니 곧 홍보석, 황옥, 녹주옥이 첫 줄이요 둘째 줄은 석류석, 남보석, 홍마노요 셋째 줄은 호박, 백마노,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마노, 벽옥이라. 다 금테에 물렸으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 곧 그들의 이름대로 12이라. 도장을 새김같이 그 12지파의 각 이름을 새겼으며 그들이 또 순금으로 노끈처럼 사슬을 따아 흉패에 붙이고 또 금테 둘과 금고리 둘을 만들어 그 두 고리를 흉패 두 끝에 달고 그 따은 두 금사슬을 흉패 끝 두 고리에 꿰매었으며 그 따은 두 사슬의 다른 두 끝을 에봇 앞 두 어깨받이의 금테에 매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두 끝에 달았으니 곧 그 에봇을 마주한 안쪽 가장자리에 달았으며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에봇 앞 두 어깨받이 아래 매는 자리 가까운 쪽 곧 정교하게 짠 에봇 띠 위쪽에 달고 청색끈으로 흉패고리와 에봇고리에 꿰어 흉패로 정교하게 짠 에봇 띠 위에 붙여서 에봇에서 벗어지지 않게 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제사장 의복과 새 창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출애굽의 묵상이 거의 마무리되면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성막을 지을 것을 명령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성막에 필요한 제물들을 봉헌하고 부름받은 사람들은 부름받은 대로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명령대로 성막과 여러 부속 물건들을 제작하고 마지막 단계는 제사장의 옷을 만듭니다. 오늘 이 제사장 의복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을 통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자 합니다. 성막과 성물 모든 것을 완성하고 마지막은 제사장의 옷을 제작합니다. 제작의 순서를 생각해보면 하나님은 참 일관되신 분이고 그 일관됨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성경을 잘 살펴보면 제사장의 의복을 제작하는 39장의 본문에서 창조의 이야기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39장 1절, 5절, 7절, 21절, 26절, 29절, 31절을 보면 동일한 문장이 반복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라는 문장입니다. 이를 토대로 신학자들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7일간 세상을 창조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모든 성막과 성물의 마지막인 제사장 의복을 만들 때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이야기처럼 명령하신 대로 7번 제사장 의복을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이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을 만드시고 인간을 그 땅을 누리도록 하신 것처럼 성막과 성물을 다 만드신 후에 하나님은 제사장에게 방점을 찍으십니다. 모든 성막과 성물을 운영하고 그 모든 것을 통해 예배하는 주체, 예배자에 관심을 가지십니다. 하나님은 장소나 물건보다 그의 형상을 닮은 사람에 관심을 가지셨고 그 사람과 온전한 관계를 맺고 싶으신 분입니다. 창조 때부터 성막을 지을 때까지 그리고 오늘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예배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입니다. 성막의 구조, 위치, 모양, 모든 것의 완성은 예배하는 사람입니다. 모든 예배의 자리가 거룩하고 아름답지만 언제 어디서 드리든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아름답고 거룩한 예배는 온전히 마음을 드리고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자의 예배일 것입니다. 성막이 아무리 아름다워도 모든 예배를 주관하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제사장이 준비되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듯이 오늘 하나님께서 받고 싶으신 예배 역시 한 명의 예배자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 예배자는 멋지고 화려한 옷을 입는 것이 최종의 목적이 아닙니다. 6절과 7절 제사장의 에봇 어깨 쪽에 보석을 달아놓는데 그 보석에는 한쪽에 6개씩 이스라엘 12지파의 이름을 새깁니다. 이후에 바로 언급되는 흉패 역시 12지파의 이름을 새긴 12보석을 달아놓습니다. 이후에도 에봇 앞 견대에도 금테가 둘려있고 금고리가 달려있습니다. 많은 보석이 달리고 금과 귀한 색실로 꾸며진 옷을 대제사장에게 입힌 하나님의 이유는 분명합니다. 대제사장은 단순히 자신의 권위와 거룩함을 표현하기 위해 그러한 옷을 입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대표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상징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제사장의 옷은 예배자로 서 있는 오늘 우리에게도 매우 중요한 가르침을 줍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사람에게 정교하고 거룩한 옷을 입어야 했습니다. 평소 일상생활 때 입는 옷이 아닌 구별된 옷은 하나님이 직접 설계해 주신 바로 그 옷이어야 했습니다. 그 사람들은 그 자체로 거룩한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들을 거룩하게 구별하시고 그 사람들을 위해 명령하셔서 제작한 거룩한 옷을 입을 때에 그들은 비로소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하여 거룩한 제사 직분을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성령 하나님을 믿는다 하더라도 그 이유만으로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뛰어날 정도로 거룩하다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성도 역시 죄의 유혹에 넘어가기도 하고 성품이나 언행이 거칠고 부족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거룩하게 구별되는 단 하나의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구별하셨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거룩한 옷을 입을 때 비로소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그 옷은 바로 모든 영혼을 대표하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모든 영혼을 대표하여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복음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3장 27절에서 성도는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로 옷을 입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7번의 명령을 통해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으로 새로운 창조를 이루어 가셨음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친히 사람이 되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 새 창조의 역사가 이어집니다. 우리는 여전히 뚜렷하게 구별된 삶을 살지 못할 때도 있지만 분명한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피조물이 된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예배자로 세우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구별된 예배를 받기 위해 우리를 끊임없이 거룩하게 하시고 구별하시고 우리를 통한 거룩한 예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러 상황으로 모이는 예배가 어렵고 기존의 예배가 아니어도 하나님이 우리 모두에게 기다리시는 예배, 한 명의 예배자로 세워가시는 그 예배는 여전히 동일합니다. 언제 어디서든 구별하시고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더 깊이 경험하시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거룩한 예배자로 세워지는 모든 연동의 가족이 되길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이 나를 부르시고 구별하시며 오늘도 거룩하게 만들어 가심을 기억합니다. 나의 가장 우선된 정체성은 예수님의 피로 변화된 새로운 피조물임을 기억합니다. 나를 새롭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셔서 오늘도 예배자로 세우시는 주님, 주님을 온전히 예배하고 예배자 된 기쁨을 누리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기대하는 예배, 내가 생각하는 모습의 예배가 아닐지라도 주님이 받으시기 원하는 그 한 사람의 예배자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를 구별하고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 아래 거룩한 예배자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나를 덮으소서. 주의 날개 아래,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